울산시교육청이 약수초등학교를 중산초등학교 인근으로 이전하기로 했습니다. 매년 학생 수가 줄어들고 있는 약수초등학교를 과밀학교인 중산초등학교 인근으로 옮겨서 과소 과대학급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이현동 기자의 보도입니다.
현재 7학급의 전교생이 80명인 약수초. 이 학교는 학구 내 학생 수 감소로 2023년에는 51명, 2026년에는 30명까지 학생 수 감소가 예상됩니다. 향후 두 개 학년을 통합하는 복수학년 편성이나 분교장 개편 등 교육 여건 악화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.
우리 학교는 뭐 복수 학급이 아니고 복수 학년이 되겠죠. 그렇게 되거나 아니면은 분교가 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.
북구의 또 다른 초등학교인 중산초입니다. 4년 전 개교 당시 26학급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49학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학생 수만 1,247명에 달하고 있습니다. 인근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 입주로 앞으로 학생 수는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. 울산시 교육청은 이들 두 학교의 과소 과대학급을 동시에 해소하기 위해 약수초등학교를 중산초 인근으로 이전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
학교를 신설하는 게 아니고 이 학교를 이전하겠다 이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좀 가능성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최대한 노력은 해야죠.
시교육청은 약수초 이전에 따른 학생 불편이 없도록 통학 차량 운행 등 교육 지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기존 약수초 시설은 수학문화관과 마을교육공동체 등 학생은 물론 학부모와 마을 주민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교육문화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. 이미 약수초 이전을 위한 학부모들의 찬반 투표에서도 80%가 이전에 찬성한 상황. 울산시 교육청은 교육부 중투위를 통과하지 못한 제2중산초 신설 부지에 2024년 3월까지 34학급 규모의 약수초 이전을 마무리한다는 방침입니다. JCN뉴스 이현동입니다.